세상 속에서 세상과 함께 살아가지만 결코 속세에 물들지 않는 존재를 유교에서는 군자라 부르고 불교에서는 부처라 부릅니다. 그리고 세속과 구별되어 고결하게 살아가는 군자와 부처를 흔히 연꽃에 비유하곤 합니다. 왜냐하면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어나 진흙 속에서 살아가지만 그 몸에는 조금의 더러움도 묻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속해 있으나 세속과는 구별되는 존귀함, 바로 그것이 연꽃이 상징하는 바요, 연꽃으로 대변되는 군자와 부처의 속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빼어나고 존귀한 구별됨을 거룩이라 부릅니다. 시편 사십칠 편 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세계는 흠도 점도 없는 완벽한 세계였습니다. 태초에 인간이 그 교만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여 불순종하기 전까지 세상은 하나님 안에서 온전하고 거룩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반역은 죄를 세상에 불러왔고 죄는 죽음으로 만물을 가두었습니다. 완전히 흠과 점이 되었고 죄가 의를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의로 통치되며 생명으로 가득했던 인간과 세계는 완전했던 그 세계의 기억마저 잃을 만큼 완전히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참된 의가 없는 세계에서 교만과 위선이 의가 되었고 참 생명이 없는 세상에서 죽음은 생명을 새롭게 피워내는 또 다른 능력, 또 다른 우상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인간은 죄 아래 죽음이라는 멸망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앞에 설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이셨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사 죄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분을 십자가에 달아 우리의 죄를 담당케 하셨고 오히려 생명이신 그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죄의 삯인 죽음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다시 살게 하사 죄와 죽음을 멸하시고 우리로 다시 의와 생명으로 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죄에서 구속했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이 우리로 죽음에서 건져내어 새로운 생명일 수 있게 하였습니다. 믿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한 장 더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믿는 우리에게 거룩은 단순히 세속에 물들지 않는 고결함이나 세상 속에서도 탁월한 의로움으로 추앙받는 존귀함이 아닙니다. 세상을 벗어나 세상과는 무관한 또 다른 존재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거룩은 하나님과 우리를 단절되게 했던 죄와 죽음으로부터 자유롭게 되는 것이요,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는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법 아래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거룩은 세상을 등지거나 세상을 벗어나는 것이 아닌 오히려 창조 본연의 세상을 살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의 구별됨은 인간을 유혹하여 세계를 찬탈한 권세에 맞서 대항하고 오히려 창조주의 법과 통치에 순복하고자 몸부림치며 이 세계를 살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거룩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을 다스리는 죄와 사망의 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와 생명의 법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로 죄의 사슬에서 풀려나 의 아래 거하게 된 우리요, 주님의 부활로 죽음이 아닌 생명으로 새롭게 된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이미 거룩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사 우리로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셨고 성령으로 함께하사 우리로 세상과 구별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온전히 보호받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 상관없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뜻과 은혜 아래 거룩하고 우리 주님 안에서 의와 생명으로 구별되어 거룩하며 성령의 역사 안에서 주님을 닮아 자라가게 하신 그 능력으로 거룩합니다. 하나님의 뜻 아래 우리는 거룩하고 우리를 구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거룩하며 우리를 구원으로 인치시고 지켜 보호하시는 성령 안에서 우리는 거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과 보호하심 아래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그 거룩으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한 장 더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인간의 불순종 이후 세계를 통치한 것은 죄와 죽음이었습니다. 인류 역사에 있어 첫 번째 살인자였던 가인에게 하나님께서는 단지 죄를 다스릴 것을 요구하실 뿐이셨습니다. 왜냐하면 죄에 매여 죄의 종노릇을 할 수밖에 없는 비참한 인간의 상태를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시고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셨을 때 하나님은 인간이 단지 자신들의 죄를 깨달아 알기를 원하셨을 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과 계명 자체는 거룩하나 죄와 죽음에 매여 있던 인간에게 그것을 지켜 행할 만한 능력이 없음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자유케 하시고 새로운 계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로 단지 죄를 깨닫고 죄를 다스리는 이들이 아닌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는 이들로 세우사 이 땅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거룩은 세상과 상관없는 그 무엇이 아닌 세상 속에서도 우리를 구별되게 하는 그 무엇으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룩은 세속과 구별되는 것입니다. 거룩은 더 이상 죄와 사망의 법을 쫓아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거룩은 세상의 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쫓는 것이요, 그 의와 생명의 법 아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우리 주님의 계명 아래 거룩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신 그 말씀의 순종으로 우리는 거룩합니다. 왜냐하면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란 계명 안에서 모든 율법은 성취되고 모든 율법을 성취한 이의 삶에 죄가 끼어들 틈은 없기 때문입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란 계명에 순복하며 사는 삶은 이미 모든 율법을 만족하며 죄가 아닌 의로 우뚝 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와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는 우리의 싸움은 죄를 짓지 않으려는 노력이 아닌 주의 계명에 순복하여 그 일을 이루려는 분투요, 오직 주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기 위한 씨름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거룩은 죄와 죽음의 법 아래 있는 세상과 거리를 두고 살아가는 고결함이 아니요, 오히려 타락한 세상 속에서 그 세상에 온몸으로 부딪혀 결국 하나님의 의와 생명의 법으로 살아내는 우리 삶의 처연함에 있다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거룩은 다름질하여 도달해야 하는 그 무엇이 아닌 하나님의 통치 아래 우리 주님의 법을 쫓아 살아가는 바로 오늘의 우리의 존재와 삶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성령의 법은 오직 하나, 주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명령하신 그 계명을 쫓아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로서 거룩하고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구별되어 거룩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주신 계명의 순종으로 증거하는 우리의 믿음 안에서 이미 거룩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우리가 거룩에 이르는 것이 아닌 이미 거하게 하신 그 거룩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을 마음에 품고 주신 계명의 길을 쫓아 구원의 소망을 향하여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거룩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오늘을 살아 오늘도 거룩하십시오.